네, 그럼 저희 먼저 첫 번째 종목인 한화엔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님이 항상 엔진주 주목해야 된다고 강조하셨는데 그중에서도 한화엔진 고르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 그렇습니다. 한화엔진, 오늘 한화오션과 함께 좋은 흐름이 나왔는데 제가 엔진 종목은 항상 중요시 봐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엔진은 그만큼 이제 판매할 수 있는 지역이 아주 높기 때문에 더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 다른 조선주보다 말씀드렸는데 우선 지금 가동률이 엄청납니다. 지금 완전 슈퍼 사이클이 진행되고 있죠. 밀려드는 조선 수요의 K선박엔진, 선박 엔진 다 보셔야 된다는데 국내 3사 풀 가동, 한화엔진도 풀 가동. 자, 올해 상반기 처음으로 이제 100% 가동률 100%. 자, 보통 이제 가동률은 이제 뭐 80%만 넘어도 사실상 100%를 하는데 진짜 100%가 다 넘었다. 완전 full capa로 돌아가고 있다. 그 이유는 뭐 한화엔진이 뭐 한화오션이나 뭐 이런 이제 국내 조선사들에게도 엔진을 공급하지만 큰 손이죠. 중국 조선사들에게도 이제 고객을 확보하면서 지금 뭐 중국은 뭐 엄청나죠. <coughs> 우리나라보다 훨씬 많이 생산하는데 거기도 진출을 한다. 왜냐? 선주들이 엔진을 정할 수 있습니다. 옵션을, 자동차 옵션을 정하듯처럼 선박이 엔진을 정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한국 엔진 넣어달라 하면 이게 한화 엔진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매출이 급성장한다. 중국 조선이 성장한 만큼 한화 엔진도 같이 성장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 766억 원의 설비 투자 capa를 증산했습니다. 생산 설비를 집행했는데 내년에는 또 2천억 들여가지고 투자를 집행합니다. 생산이 그만큼 지금 뭐 여유가 없다 이겁니다. 너무 밀려들어가지고 일감이. 그래서 다음 내년에도 capa를 증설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트도 뭐 사실 뭐 거의 완벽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차트가 완벽하다 생각하고 <clears throat> 이렇게 신고가 플러스 황금색 거북선 라인이라 하는 이 저항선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내일 당장이라도 제가 타이밍을 한번 잡아볼까 합니다. 자, 한화엔진, 자, 이 종목 와 진짜 괜찮네, 차트 괜찮네, 내용 괜찮네 하신 분들 제가 라이브 방송 그리고 교육방에서 함께 포착할 예정이니까 한화엔진으로도 한번 좋은 타점 함께 잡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방송에서 제가 아침 시황 분석부터 당일 핵심 뉴스까지 브리핑을 했습니다. 장전에 브리핑을 미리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뭡니까? 자, 8월 21일 제가 오늘 토픽 이거 너무 뻔하다. 오늘은 무조건 이거 봐야 된다. 원전. K원전 미국 진출하기 때문에 무조건 봐야 된다. 두산에너빌리티, BHI, S&T 에너지, 보성파워텍, 뭐 한전기술 계속 장전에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어땠나요? 장중에 이렇게 AI 거북선 검색기에 보성파워텍 상한가 찍고 왔죠.
한전기술 18% 올랐죠. KPS 8.5%, 또 두산에너빌리티 거의 10% 가까이 상승. 자, 이런 식으로 장전에 미리 제가 오늘 이 섹터 잘 보셔야 된다, 이 종목 상승 가능성이 높다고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고 대응을 하고 대비를 하고 갔는데 장중에 이렇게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훨씬 대응하기 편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마구잡이로 뭐 추격 매수 하는 게 아니고 미리 라이브 방송과 교육방에서 오늘 상승할 종목들 미리 대비를 하고 예습을 하고 라이브 방송에서 이렇게 실전 매매를 통해서 장중에 포착하는 그런 연습, 그런 실전 매매를 매일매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두산에너빌리티, BHI 이런 종목, 원전주, 조방원을 관련 종목들 대응을 해드렸고 내일도 또 방송을 저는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뭐 사지? 내일 어떤 종목이 상승할까? 원전 종목 어떻게 대응해야 되지? 이렇게 궁금해하신 분들 오늘 방송 끝나기 전까지만 교육방 오시면 제가 라이브 방송 링크 올려드리니까 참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제가 라이브 방송하기 전에 이 선물 3종 세트 준비를 했습니다. 선물 3종 세트 한 개도 아니고 두 개도 아니고 세 개를 준비했는데 첫 번째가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AI 거북 검색기, 현존하는 최강 AI 거북 검색기를 준비를 했고 드릴 거고 무료로. 그리고 로켓 수급 포착기입니다. 제가 쓰는 HTS 화면이 있겠죠? 저만 쓰는 화면이 있는데 그 HTS 화면 번호까지 세팅을 할 수 있게 제가 쓰는 HTS 화면 그대로를 복사해가서 쓸 수 있는 그런 매뉴얼을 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방송 중에만 참여하시면 무료로 드린다. 자, 그리고 오늘도 많이 드렸는데 오늘도 날씨가 많이 덥죠. 자, 내일도 좀 많이 더울 것 같은데 라이브 방송 시작하기 전에 제가 출석 체크를 하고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많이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선물 3종 세트 모두 받아가시고 내일 시장 제대로 한번 대응하고 싶다 하신 분들 방송 끝나기 전에 참여하시고 한번 재밌게 수익 랠리 만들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전문가님의 공략주들 만나보고 왔습니다. 저 종목들 나도 잡았어야 되는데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아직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오늘 방송 중에 참여하신다면 AI 거북선 검색기와 함께 로켓 수급 포착기 모두 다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자료 모두 다 급등이 나오기 전 저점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을 알려드리는 자료인데요. 실제로 전문가님이 아침 라이브 방송에서 활용하고 계신 자료인 만큼 오늘 놓치지 말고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참여하시는 방법 큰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